이 전도를 해야 환경이 뭐 갈랑이 어떻게 됐든 간에 마음은 부유해지니까.
그죠?
예. 그러니까 진짜 부자는 믿음의 부자예요. <laughs> 예.
하나님 뜻이니까. 원래 갖고 줬는데 하나님 모르고 그냥 의사만 신기하고 하나님 안타깝고 불쌍하고 좋은 마음을
그러니까 몸이 아무리 힘들어도 5분이라도 왔다 가는 게 그냥 집에 뭉기고 빠지고 있는 것보다 훨씬 지혜로운 삶인 것 같아요.
그래요.
예. 왜냐면 꾸준해야지 사람을 한 번 쉬게 되면, 예, 그게 참.
감사한 몸이 나이 사투리까지 내 몸이 나이 사투리가
예, 그렇지. 예. 그러니까 그냥 1분이라도 나왔다 들어가야지.
맞아, 맞아.
<laughs> 그게 습관이 중요한 것 같아요.
그 하나님 마음을 주신다고
예, 맞습니다.
아, 그래요?
힘들니까
아,
이 사람
고생하셨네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
아니, 오늘 왜 이렇게 일찍 가세요, 아침부터? 일하러 가시는 건 아니세요?
추워서
아, 그러셨구나.
그러니까 세면 일은 한번 먼저 여러분
네, 맞아요. 맞아요. 그래도 힘든 일 하시네요. 네. 좋은 하루 되세요.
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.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. 아멘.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. 할렐루야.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평화, 내게 강 같은 평화가
평화가 넘치네. 할렐루야.
아멘.